아우, 아우. 뭔가 코골이가 희한합니다. 부, 부패. 어, 아이나 일어나. 새벽 세 시야.
아, 오케이, 오케이.
빨리 카트 해야지. 카트랑 입양. 카트랑 입양.
오케이, 오케이.
카트라이더랑 입양. 슉. 야, 소리 껐어?
음, 당연히 껐지.
나 껐지?
음, 나 껐지.
어, 지금 새벽 다섯 시 됐다. 아, 밝아졌는데 어떡하지? 엄마 일어났을 텐데? 아, 이, 입양 틀자, 입양.
그래, 그래.
딴따다다다다.
따따다.
응?
따따라라라라 따따.
새벽 다섯 시 애들이? 응? 응? 없는데? 야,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니, 여기 앉, 앉아. 애들이 없는데. 응? 응? 너네 컴퓨터 게임 하고 있었지?
아, 아니에요.
아, 화장실 가려고 했는데. 그럼 여긴 왜 앉았어? 너네.
아, 아, 그, 그게. 그,
컴퓨터 이제 당분간 금지야.
아, 엄마는.
한 달 금지야. 너네 학교나 가.
아, 아, 진짜.
아, 빨리 준비나 하자. 아유, 애들 진짜. 아, 엄마가 나쁘다, 그치?
아, 진짜. 조금만 모른 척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해설. 그러기는 좀. <laughs> 왜 웃어? 빨리 준비나 하자. 엄마 때문에 기분이 깔깔해.
아, 나 실, 나 실성했어, 지금.
아이씨, 세수나 해.
오, 왜 이렇게.
아, 아니야, 여기 아니라. 아, 해야 되는데 C가 나왔어. 세수. 어우, 욕 아니야. <laughs> 미안.
가방 메고
아, 세이루트를 왜 해?
세수했으니까
손 닦고 가방. 가방, 가방. 어.
마스크가 어딨지?
메스키. 메스키. <laughs> 아, 근데 엄마 때문에 기분이 진짜로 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해.
아니, 왜? 아, 진짜 깔깔해, 기분.
음, 마스크 어딨어?
학교 나가자.
슉. 가자. 엄마한테 인사하지 말고 가자.
그래.
어머, 얘들아, 어디가? 응? 왜 말을 안 하지? 치. 야. 아니. 나 순간이동해.
알겠어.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어.
됐지, 이제?
타. 응? 타.
진짜 엄마 때문에 아침부터 기분이 이게 뭐야.
해설. 자기들이 잘못해놓고 계속 이러는 깔깔하다고 하는 사람. 바로 쿠리 아인.
아, 칠판에 낙서나 하자.
그래. 아, 정말. 에이디. <laughs> 어? 샵. 선생님 바보. 쌤.
아니, 그렇게 쓰면 안 되지.
바보.
이렇게 써야지.
아.
에?
<laughs> 아, 맘, 맘, 으 하는 게는 쿠아맘, 쿠아맘 광보. 아, 쿠아맘 싫어. 하다. 그렇지.
빨리 선생님 오신다, 선생님.
얼른. 이 뭐지? 응? 이 뭐야? 쌤이라고 쳐놓고. 어, 쌤 언제 오시지?
언, 언니, 나 배고파, 나.
학교에서 몰래 음식 먹게?
응.
자, 얘들아, 오늘은 음, 수학을 할 거예요.
네.
그러니 수학 문제 질문할게요. 먼저 쿠리부터. 쿠리 육십오 곱하기 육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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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백오십사는? 응? 안 배운 걸 왜 내요? 아, 기분도 깔깔한데. 그럼 아인이 육백오십사 곱하기 육백오십사는?
네?
안 배운 건데요, 우리?
안 배운 거잖아요.
아직 학생이에요. 아직 중학생 아닌데.
아직 초등이라고요.
초등학교 육 학년이면 배우는 것.
아니, 그러니까요.
해설. 아, 우리 아직 육 학년이 안 됐는데.
아직 초등학교 육 학년 아니라고요.
<laughs> 아, 기분 깔깔해. 안녕히 계세요. 아, 수학학원 가자.
아, 나한테 순간이동 하든지 말든지.
<laughs>
야, 아, 근데 언니 수학학원 아니 그, 그, 그 뭐지? 수학학원 쌤 하니까 그 저번에 그, 그 공포 수학 선생님 귀신 들렸던 거 생각나?
음, 근데 그거가 아, 해설. 그거 너무 길어가지고 못 냈습니다. 죄송.
죄송. 언니 빨리 피아노나 쳐. 피아노 치고 바로 수학학원 가야지.
아, 맞다.
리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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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언니도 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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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리로리라리라리라리로리라리라리라리로리라리로리라리라리로리라 리로리라리로리라리로리라리라 리라리라리라리로리라리라리. 아, 이제 됐어.
아,
동그라미 다 쳤어. 동그라미 다 쳤어.
어, 나 어디 가는 거야? 글라이더 타고 슝. 어, 글라이더가 없는데? 응? 아, 찾았다. 글라이더가 아닌 글램플링. 수학쌤이 어디 가시지?
조금만 기다려보자. 어?
아,
안녕하세요.
어, 그래, 얘들아, 안녕. 음, 자, 오늘, 오늘 아인이랑 쿠리 둘, 둘 다 먼저 맞추는 사람한테 사탕 열 개 주는 거니까 잘 맞춰봐.
우와!
육십오 곱하기 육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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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오는? 응? 어? 무슨 숫자야?
무슨 숫자야?
다들 안 말했으니까 수학 끝. 안녕. 응?
안, 아, 아, 안녕히 가세요.
아! <laughs> 아, 가자.
가자. 아, 집 들어가기 싫어, 그치?
음.
아, 저 엄마 바보 때문에. <laughs> 그래도 갈 데가 없으니 그냥.
아, 엄마 싫어.
아, 엄마 싫어. 싫은 엄마. 싫은 엄마야. 싫은 엄마. 세상에 나쁜 엄마가 다 있나.
해설. 뭔가 웃기네요.
아, 더 짜증나, 더.
어? 엄마 어디 가셨지?
엄마 어디 가셨어?
엄마!
엄마.
엄마 없으니까 우리 또 몰카?
클클클클.
<laughs> 허탕한 웃음.
아니, 왜 이렇게 바, 바보같이 웃어?
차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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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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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독. 카트라이더 할까? 나단 다르른단단단 어. 음. 아니나 그냥 컷 컷 컷 컷 컷 카트라이더 하자.
그래?
달려! 달려! 달리라고.
아,
헤이. 렉 걸렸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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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언니, 언니!
응? 응? 디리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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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근데 엄마 어디 가셨지?
그러니까 엄마 어디 가셨지? 아, 몰라. 엄마 생각하지 마.
아, 그래. 근데 너무 피곤하다. 오늘만큼은 자자.
그래.
엄마 없으니까 뭔가 일기가 쓰고 싶은데? 제목, 엄마 없는 날. 그리고 뭔가 이상한 날. 오늘은 기분이 깔깔하다. 엄마 때문에. 끝.
아, 맞다. 언니, 잠깐만. 언니 방으로 들어가자.
응?
언니 방 어딨지?
으, 왜 잠이 안 오지? 엄마 생각 때문에?
어,
새벽이다.
순간이동해.
일어나서 먼저 카트라이더 <laughs> 한 다음에 그 다음 세수하자.
언니,
엄마 없으니까 편하다.
편한 거 맞지?
그런 건가?
엄청 편하다. <gasps>
엄청 편해. 이번엔 입양이나 하자, 입양.
그래.
입양.
어, 근데,
입양도 왜 이렇게 재미가 없어?
아우, 진짜.
아, 놀이터 가자, 우리 엄마 몰래.
어, 그럴까? 어,
응? 엄마! 엄마 왜 여기 있어요?
엄마 왜 여기 있어요?
아, 아, 맞다, 맞다. 기분 전환. 엄마, 왜 여기 있어요?
왜 여기 있어요?
기분 깔깔한데.
아, 기분 깔깔한데.
아, 얘들아. 엄마가 나가서 놀랬지? 엄마 친구 만나고 왔어. 그리고 너네 몰컴하면 안 되지. 그리고 엄마가 선물 두 개를 사왔는데 쿠리 열어봐. 네? 어? 선물이다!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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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어? 어? 로켓 풍선이다! 와, 로켓 풍선이다!
아, 그리고 아인이 줄게.
네.
아인이는 또 다른 거일 수도 있고 똑같을 수 있어. 싸우지 않게 똑같은 걸 넣어놨지.
뭐가 나올까? 뭐가 나올까? 뭐가 나올까? 기대된다. 어! 나도 로켓 풍선.
어, 로켓 풍선?
와!
어, 우와, 같이 로켓 풍선 타고 놀자. 후, 엄마 감사합니다. 그리고 죄송합니다.
엄마 죄송해요. 그리고 감사해요.
박수.
짝짝짝짝.
박수 치면서 날아가기. 그럼 안녕.
안녕.
엄마는 화음이 안 맞아요, 저랑.
맞아요.
다시 시작. 그럼 안녕.
그럼
아, 아, 음. <clears throat>
안녕.